안녕하세요. 자기통찰의 이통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눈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좀 볼까 하는데요. 최고의 눈은 봉안의 눈이라고 하죠. 이 봉안의 눈을 가지신 분들께서는 연예인으로 따지자면 소지섭 씨의 눈이 대표적인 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나머지의 눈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으로 몇 가지 좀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첫 번째 사진을 보기 이전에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계속 저번 영상에도 마찬가지고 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눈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포괄적인 의미를 가지고 미세하고 섬세한 거기 때문에 섣불리 보기가 가장 어려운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보고 판단을 할 수 있고 그런 눈을 몇 가지 좀 골라봤으니까 차근차근 앞으로 하나하나 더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우선 간단한 눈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으로 올려놓은 이 사진을 보시면 아랫 눈꺼풀을 보시면 이렇게 유연하게 둥근형의 눈을 이렇게 가졌죠? 그러면 아래 눈이 이렇게 둥근형을 이렇게 온건하게 갖고 있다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온전하고 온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눈을 이렇게 보시면 타원형을 그리다가 직선을 그렸죠. 직선을 그리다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눈입니다. 자, 이 부분입니다. 중요한 건 이 부분인데, 자, 이렇게 위에 부분이 직선을 그리고 있다. 이런 경우에는 물질적 관계에서 굉장히 깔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손해보는 행동은 하지 않을 뿐더러 피해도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눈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눈을 가지신 분들께서는 단점으로 보자면 굉장히 냉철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득실 관계에서 행동을 하기 때문에 냉철함을 좀 비출 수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께서 이렇게 눈을 또 이렇게 보시면 눈동자가 이쪽에도 하얀색, 아래쪽에도 하얀색, 옆에도 이렇게 하얀색, 이 세 군데가 하얀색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하삼백이라는 것입니다. 위에가 흰자가 보일 때는 상삼백이라고 하고요. 아래가 흰자가 보일 때는 하삼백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삼백을 그리신 분들께서는 의지와 인내가 엄청나게 뛰어납니다. 그리고 자신이 뭘 하고자 했을 때 절제 능력도 대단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위에가 직선을 그리고 있고 이렇게 하삼백을 그리고 있다면 자신의 의지와 인내, 또 절제 능력, 그 다음에 이해 득실 관계가 엄청나게 예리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눈이라고 볼 수가 있는 눈이고요. 자, 또 다른 눈을 하나 보자면 어디 쪽이 앞이고 어디 쪽이 뒤쪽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이쪽이 코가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가 앞이 되는 것입니다. 이쪽이 시작 부위죠. 시작 부위가 이렇게 직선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아래쪽도 직선을 그리면서 뒤로 갈수록 커지고 있고, 위에도 마찬가지로 직선을 그리면서 앞으로 뒤로 가면 갈수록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경우에는 앞부분이 직선을 그리고 있을 때는 이기적입니다. 자기 자신밖에 모르고, 냉정하게 좀 말씀드리자면 좀 교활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앞에 직선을 그리고 계신 분들께서는 마음 씀씀이를 좀 곱게 쓰시는 것이 옳지 않나 싶습니다. 눈도 쉽게 변한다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형태고요. 그리고 눈이 뒤로 가면 갈수록 이렇게 넓어지는 이런 눈을 가지신 분들께서는 사람들하고의 사이에서 이간질을 좀 잘한다는 것입니다. 교활한 눈 그 자체를 좀 보이고 있죠. 제 스스로가 그냥 하는 말이 있습니다. 돼지 눈이라고. 이렇게 돼지 눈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마음 씀씀이를 정말 곱게 쓰셔야 한다는 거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일자를 그린 시작 부위의 눈 말고 아래 눈꺼풀이 이렇게 윗눈꺼풀을 감싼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 안에서 이렇게 윗눈꺼풀이 나오죠. 자, 이렇게 거꾸로 뒤집힌 눈인데요. 이런 눈, 앞이 이렇게 가진 이런 눈을 가지신 분들께서는요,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이런 자체가 좀 사악합니다. 올바른 생각은 하지 않죠. 이런 분들께서는 기본적으로 마음을 정말 곱게 쓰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분들과 가까이 하면 할수록 피해를 받는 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눈도 있다는 거 하나 말씀드렸습니다. 자, 또 다른 눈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특징을 보자면 앞부분이 굉장히 깊게 내려와 있죠. 깊게 내려와 있고 동그랗고 둥근 눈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아래 눈꺼풀도 보면 굉장히 둥근 눈을 가졌죠. 이렇게. 하지만 끝은 이렇게 깔끔하게 끝맺어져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부드러운 맛은 없고 냉정하고 냉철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이 이렇게 깊게 들어와 있고 이 부분이 굉장히 넓은 상태에서 이 하산백이죠. 하산백을 이렇게 가지고 작은 눈동자, 이렇게 작은 눈동자를 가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예리합니다. 이 눈은 매의 눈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매의 눈을 가졌을 때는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굉장히 예리합니다. 세상이 급변하는 것도 빨리 캐치하고 읽는 반면에 미적 감각도 좀 좋아서 옷도 좀 잘 입고 그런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께서는 밤문화 쪽으로 어둠의 세계에서 일을 하시면 굉장히 좀 힘이 부각돼서 나타나는 경우인데요. 낮에 일을 하실 경우에는 이런 눈을 가지신 분들께서 검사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눈을 마주치기가 좀 두려워합니다. 기가 세서 눈 마주치기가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이런 눈을 가지신 분들께서 이렇게 좀 센 직업을 갖지 않는 상태에서는 평범하게 산다 했을 때는 굉장히 의기소침하고 내성적이고 소심한 모습을 좀 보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눈에 극과 극의 특징이 좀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세 개의 눈을 봤는데요. 이 눈을 본 것은 여러분들께서도 쉽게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눈만 골라서 봤으니까요. 이해가 좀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눈에 대해서 몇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